안녕하세요. 박물관 알려주는 우리 역사쌤입니다. 오늘은 호국보훈의 달 유월을 맞이하여 전쟁기념관 육이오 전쟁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전쟁기념관은 지하철 사 호선과 육 호선 삼각지역 십이 번 출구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요. 차량을 이용하시는 경우 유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전쟁기념관은 선사시대부터의 전쟁의 역사를 알 수 있는 전쟁 역사실과 육이오 전쟁실, 국군 발전실, 해외 파병실, 대형 및 방산 장비실과 호국추모실, 그리고 야외 조형물 및 옥외 대형 장비 전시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전쟁기념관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며 매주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중앙 로비 오른편에는 물품 보관함과 화장실이 있어요. 이제 육이오 전쟁실로 들어가 볼게요. 광복 이후 남과 북은 각각 체제가 다른 두 개의 정부를 수립했어요. 이후 김일성은 한반도 전체를 공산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소련과 중국의 도움을 받아 전쟁을 일으켰어요. 육이오 전쟁 일 실에서는 전쟁 발발 배경부터 반격 작전까지 다양한 자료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이 발발한 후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까지 삼 년 일 개월 이 일 동안 치열한 전투 후 많은 국군 유엔군과 일본인이 목숨을 잃었어요. 국군은 전쟁 중 사망한 군인의 유해를 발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영상이 끝나면 유해 발굴단이 발굴한 유해 및 군인의 유품을 보실 수 있어요. 이 중 이천십 년 시월 강원도 양구에서 발굴된 이천호 이중중사는 이중사의 형인 이만우 하사가 전사한 지 사 개월 뒤인 천구백오십일 년 구월에 전사하였고, 두 형제는 전사 후 육십 년 만인 이천십일 년에 서울 국립현충원 병사묘역에 나란히 합장되었답니다. 그럼 이제부터 육이오 전쟁의 시작부터 휴전이 되기까지 전쟁의 과정을 알아볼까요? 러시아와 북한의 다양한 증거 자료를 통해 북한의 남한 침략 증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전쟁 당시 남한은 전차 한 대 가지고 있지 않았고 휴가 간 군인이 많았어요. 전쟁 당시 북한군이 사용했던 소련제 박격포와 삼십칠 밀리미터 고사포입니다. 전쟁 발발 전에도 북한의 도발이 있었는데요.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개성 송악산 국군 진지를 기습한 북한군에게 서부덕 이등상사 등 열 명의 특공대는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탄을 안고 북한군의 기관총 진지에 돌진하여 진지를 되찾고 산화되고 맙니다. 남한군의 무기와 북한군이 사용한 무기가 전시되어 있어요.
개전 초기 전쟁 준비가 되지 못한 남한은 결국 삼 일 만에 서울을 빼앗깁니다. 그러나 수많은 서울 시민들은 물론 일부 행정기구와 국회의원들도 피난에 관한 고지를 제때 받지 못해 북한군 치하에 남겨져 많은 피해와 고통을 겪어야 했어요. 우리 군도 총력을 기울여 북한군에 맞섰어요. 전쟁 당시 사용된 국군과 미군의 주력 박격포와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입니다. 괴물과도 같은 티 삼십사 전차에 맞서 육군은 근거리 사격으로 북한군을 막아냈고 해군은 동서해안을 통해 침투하는 북한의 수송선단을 격침했는데 해군의 유일한 전투함이었던 백두산함이 큰 전과를 세웠어요. 개전 당시 한국 공군의 조종사는 단 오십칠 명, 항공기도 연락기 열두 대와 연습기 열 대가 전부였어요. 조종사는 낮은 고도로 비행하고 뒷자리에 탑승한 관측사가 창문을 통해 직접 폭탄을 떨어뜨리는 등 생사의 위협 속에서도 모든 역량을 다해 작전을 수행했어요. 육군 본부는 한강 남쪽에 방어선을 형성하기 위해 한강의 다리들을 폭파했어요. 너무 이른 폭파로 시민은 물론 병력의 대다수가 한강 이북에 남겨졌지요. 그러나 이 작전으로 북한군의 진격을 육 일 정도 늦출 수 있었고 미 지상군이 파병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확보할 수 있었어요. 당시 전투에 참여했던 참전용사의 증언을 들어보세요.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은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 소집을 요청했고 북한을 침략자로 규정하고 회원국의 남한을 도와 무력 공격을 격퇴할 것과 유엔군 사령부 설치안이 통과되어 초대 유엔군 사령관으로 맥아더가 임명되었어요. 가장 먼저 일본에 주둔하고 있던 스미스 부대가 칠월 일일 부산에 도착했어요. 북한군은 팔월 십오일까지 부산을 점령한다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십사만 명의 병력을 동원해 대대적인 공세를 펼쳤어요. 지상군을 지휘하는 미팔군 사령관 워커 중장은 낙동강 방어선을 구축했고 맥아더는 화력이 우세한 미군을 평지 위주인 서부 전선에, 험지 전투에 익숙한 국군을 동부 전선에 배치했어요. 국군과 유엔군은 경찰, 학도병, 노무자 등 모든 국민과 함께 낙동강 방어선을 사수했어요. 치열했던 다부동 전투의 모습입니다. 펜 대신 총을 들고 학도 의용군이 되었고 국방의 의무가 없는 제일교포 학생들도 조국을 위해 바다를 건너 전선에 뛰어들었어요. 영화 포어 속으로는 포항여중을 지킨 칠십일 명의 학도병을 소재로 하고 있는데요. 당시의 상황과 심정을 담은 학도병 이유근이 남긴 편지를 읽어보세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인천 상륙작전은 당시 칠십 세 노장인 맥아더의 승부수였어요. 인천항의 조수 간만의 차 문제에도 불구하고 상륙 돌격을 위해 팔 개국 이백육십일 척의 함정이 동원되었고 월미도를 확보하고 이어 인천 일대 해두보를 확보함으로써 오천분의 일의 확률을 뚫고 작전에 성공하여 전쟁의 흐름을 역전시켰어요. 구월 십오일 인천 상륙작전 성공 이후 진격을 계속한 국군과 유엔군은 구월 이십팔일 삼 개월 만에 수도 서울을 되찾았어요. 이십칠일 새벽 해병대 육중대 소속 소대장 박정모 소위와 양병수 최국방 대원은 인공기를 내리고 태극기를 중앙청에 달았어요.
박정무 소위의 사인이 적힌 당시 태극기가 천장에 달려있네요. 북한군이 점령한 기간 동안 시민들은 인민재판, 강제징용, 납북 등으로 고통을 받았어요. 서울 수복 후 국군과 유엔군은 전단 및 라디오 방송 등을 통해 심리전을 이용 많은 포로가 투항을 결심했고 심리전 전단부대를 창설 대민 선전활동을 했어요. 육이오 전쟁 이실에서는 삼팔선 돌파 시점부터 정전협정 체결과 전쟁의 결과를 다루고 있어요. 이승만 대통령의 북진 명령에 따라 국군은 시월 일일 최초 삼팔도선을 돌파했어요. 삼팔도선을 돌파한 국군은 시월 십일 원산을, 시월 십구일에는 평양을 탈환했어요. 압록강에 가장 먼저 도착한 국군 제육 보병사단은 압록강 물을 수통에 담아 이승만 대통령에게 전달했어요. 북진 통일을 눈앞에 두고 있었지만 중국의 마오쩌둥은 김일성의 요청을 받고 소련과의 긴밀한 협의하에 전쟁에 참전했어요. 중공군은 전쟁에 개입한 후 무기 및 장비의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 인해 전술로 국군과 유엔군을 공격했어요. 특히 야간에는 함성, 나팔, 북, 피리, 꽹과리 등을 이용하여 아군을 심리적으로 불안하게 만들었어요. 미 제일 해병사단은 장진호에서 서북쪽으로 진격하던 중 중공군 열 개 사단에 포위되었으나 이 주간에 걸쳐 사십 킬로미터가 넘는 협곡지대를 돌파하여 철수하는 데 성공했어요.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중국군의 이 차 공세로 국군과 미군은 병력 십만 오천 명과 차량 만 칠천 대와 각종 물자 외에 북한 피난주민 십만 명이 흥남항에서 해상으로 철수했는데 이것이 그 유명한 흥남 철수 작전이에요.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삼십일에 시작된 중공군 삼 차 공세로 국군과 유엔군은 서울을 다시 포기하였고 일월 사일부로 서울 시민들은 얼어붙은 한강을 걸어서 남으로 피난하였고 이는 두 번째로 서울을 버리고 떠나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국군과 유엔군의 재반격이 시작됩니다. 국군과 유엔군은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부터 삼십칠 도선에서 총반격작전을 펼쳤고 그 결과 삼월 십오일 수도 서울을 재탈환하고 삼월 말에는 삼팔도선을 회복했어요. 지평리, 설마리, 용문산 전투에서도 중국군의 공격을 잘 막아냈지요. 포디 영상실에서는 매서운 추위에 싸웠던 전쟁 당시의 상황을 전쟁에 참여한 할아버지의 나레이션으로 감상할 수 있어요. 이후 전선은 고착 상태에 빠지고 휴전회담이 시작된 이후 휴전 후 유리한 지형을 확보하기 위해 치열한 고지 쟁탈전이 전개됩니다. 그중 백마고지는 하루에도 열두 번 이상 주인이 바뀔 정도로 치열했는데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십이일 국군 제구 사단 소속 소대장 강승우 중위는 오규봉 안영건 하사와 함께 백마고지 탈환을 위해 수류탄으로 중국군의 기관총 진지를 파괴하고 산화하였어요.
후방 지역에서도 공군, 해군, 해병, 경찰, 여군, 학도의용군, 대한청년단, 반공유격대, 노무부대, 청년방위대, 국민방위군, 소년병, 철도기관사 등이 조국을 구하기 위해 맡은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국민총력전을 펼쳤어요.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 십일일에 시작된 휴전회담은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부로 유엔군 총사령관 클라크, 북한군 총사령관 김일성, 중국인민지원단 사령관 펑더화이가 서명하여 정전협정을 체결합니다. 유엔군 사령관이 우리 국군 및 유엔 참전 십육 개국을 대표하여 조인한 것인데요. 같은 해 팔월 팔일에는 미국과의 한미상호방위조약이 가조인되고 시월 일일 워싱턴에서 정식 조인되고 십일월 팔일에 조약이 정식 발효됩니다. 정전협정 당시 클라크 대장이 사용한 책상이에요. 휴전협정에 의해 휴전선으로부터 남북으로 각각 이 킬로미터의 지대가 비무장지대로 결정되었어요. 육이오 전쟁은 우리 민족에게 씻을 수 없는 아픔과 고통을 안겨주었어요. 수많은 전사자와 유가족, 피난민, 이산가족, 전쟁고아 등 전쟁의 피해는 휴전 이후 현재까지 민족의 상처로 남아있어요. 북한은 이후에도 현재까지 도발을 일삼으며 우리를 위협하고 있지요. 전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인 한국은 언제쯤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전시관을 나와 호국 추모실로 향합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 영웅들은 하늘의 별이 되었습니다. 영웅들의 심장 소리가 들리시나요? 조국의 평화를 위해 목숨을 바친 당신은 대한민국의 진정한 영웅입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게 해준 당신께 감사드립니다.